어, 이승만은 그가 작고하기 전에 나를 만나서 조용히 담화를 나누었는데 그의 얼굴에 어, 희색이 돌면서 먼저 자랑을 합니다. 한국 선교사에 대해서 얼마나 proud가 어, 강한지 그 내용을 자랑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했냐? 서울에 있는 우리 공사에게서 보고가 왔는데 러일 전쟁이 시작되기 전에 러시아 코사코 군인들이 의주를 넘어가지고 평양으로 들어오면서 기독교회를 불을 지르고 교인들을 모두 잔인하게 해칠 염려가 있다는 소문이 파다하게 퍼져서 우리 공사가 군함을 평양에 보냈는데 뭐 우리의 모든 선교사들은 지역으로부터 물러나 다른 곳으로 가라고 공사가 권고를 했으나 선교사들은 자신들은 절대 떠나지 않겠다. 그러면서 자기 아이들과 부인만 이제 서울로 먼저 피신을 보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하는 말이 우리는 한국 교우들과 생사를 함께 할 것이니 염려하지 말라고 이렇게 선교사님들이 우리 한국인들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자기의 목숨을 걸고 지키려고 같이 죽으려고 했다는 거죠. 바로 순교의 정신입니다. 또 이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 뭐냐? 과연 우리 성, 이러한 상황에서 과연 우리 선교사들이 한국 교우를 사랑한다는 것도 알게 되었지만 한국 교인들도 또한 우리 선교사들을 얼마나 사랑한 것도 우리가 알게 되었다라고 한 거예요. 아주 많은 설명과 대화를 이승만과 존 헤이너 국무장관이 만나서 대화를 나누었다는 겁니다. 당시에 이승만 대통령이 천구백오 년 나이면 서른 살이었, 예, 불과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렇게 서른 살 젊은 나이에 벌써 미국 시어도 루즈벨트를 만나고 그 전에 존 헤이너 아, 국무장관까지도 만날 정도로 아주 탁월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여러 해 동안 한국인과 선교사들 사이에 정말 두터운 정이 맞닿아 아, 있었던 것이다. 한국인들 중에는 선교사들을 얼마나 추앙했던지 심지어 선교사들을 하나님같이 이렇게 섬겼다는 논평까지 있었다고 합니다. 자, 일본은 이런 것들을 자세히 들여다보고 있는데 어찌 언짢은 마음이 생기지 않을 수 있겠는가라고 이승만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